한 동남아 국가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사제총기 유통업자와의 접촉을 시도했습니다. 수차례 시도 끝에 업자가 자주 온다는 한 식당에서 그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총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
네, 전화 드리겠습니다.
얼마나 필요합니까?
총기 살려는 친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요.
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
사제총기 유통업자의 안내에 따라 자동차로 두 시간을 달리자 불법 총기를 만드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주민들 대부분이 불법 총기 제조를 주업으로 한다는 이 마을. 총기 밀수를 위해 찾아오는 이들도 상당하다고 했습니다.
아, 외국인들이 많이 사가나요?
네, 외국인들이 많이 사가요.
한 달에 몇 자루 정도 만드나요?
세 자루요.
구입 의사를 밝히자 순식간에 총 한 자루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완성된 총의 가격은 얼마일까?
리볼버는 얼마예요?
오천 페소요.
사십오 구경은 얼마죠?
삼천 페소요.
싼 가격에 위력도 대단합니다. 정말로 이 불법 무기가 한국으로 밀수될 수 있다는 걸까요? 총의 주요 부품 중 하나인 공이를 한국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. 평범한 국제 택배로 보내질 이 사제 총기의 부품. 과연 뉴스맨에게 전달될 수 있을까요? 여기 보이십니까? 주문 후 사흘 만에 이곳 뉴스맨으로 도착한 사제 총기의 공입니다. 지금도 어디에선가 이처럼 허술한 감시망을 뚫고 불법 총기가 공공연하게 유통되고 있을지 모릅니다.